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추석 명절 즐거운 귀향길 귀경길 되시고 풍요로운 추석 되길 바라면서 드디어 노사장이 우리 노보스 인더스트리가 제가 늘 강조했던 사람 몸의 피와 똑같은 자동차 엔진의 가장 중요한 엔진 오일을 출시를 했습니다. 출시와 동시에 뭐 듣보잡이다 노사장이 뭐 어쩌고 저쩌고 무수하게 말이 많은데, 여러분이 방금 보셨던 우리 쇼핑몰에 있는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우리 노보스 오일이 어떤 회사로부터 공급이 돼서 생산이 됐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거기에 나와 있는 TDS, Technical Data Sheet를 보시면 저희 노보스 엔진 오일이 얼마나 성능을 높게 뽑아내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구매하는 엔진 오일들은 전체 다를 각 회사들이 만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GS니 SK니 S-오일, 토탈, 모빌, RR, 아집, 캐스트롤, 모튜ල්, 발볼라인, 그 다음에 쉘 등등 되게 여러 가지 회사를 우리 소비자는 구매를 하는데 이 회사들이 직접 오일을 만들질 않습니다. 그렇게 유럽 협회나 미국 협회, 오일 협회가 어마어마한 이 힘이 있는데 그렇게 두질 않아요. 자, 베이스유가 우리가 쓰는 엔진 오일의 7, 80% 이상을 차지를 하고요. 자, 케미컬유가 들어가는데 전 세계에서 케미컬유, 얘네가 어떤 케미컬을 공급하는 거고 어떤 거를 넣느냐에 따라서 규제치를 충족을 하는데 애프턴, 오로나이트, 인피니엄, 루브리졸 같은 유럽의 굉장히 큰 오일 협회에서 이 큰 회사들이 거의 오일 시장을 꽉 잡고 있어요. 얘네들은 다 미국 회사들이 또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이 회사들이 규제치를 만들어요. 우리가 말하는 SN, SP, 그 다음에 뭐 API 규제부터 해서 C1, C2, C3 등등 다 얘네들이 만드는 규제예요. 얘네들이 어떤 대응을 주느냐인데, 자, 베이스유를 생산, 오일의 7, 80%를 차지하는 베이스유, 그룹 1기유, 2기유는 거의 일반 차들은 못 씁니다. 광유나 다름없는데 2기유에 케미컬을 섞어서 만들고 3기유에 케미컬, 3기유를 베이스로 만드는 게 현재 가장 보편적이고 좋다라고 보는데, 일반 오일에서는 이 회사들은 S-오일, SK, GS, 우리나라가 전 세계 현대오일까지 전 세계의 베이스유를 만드는 걸로 우리나라 회사들이 되게 순위 안에 들어가 있어요. 최고라고 봐도 되거든요. 쉘이라든가 쉐브론이라든가 뭐 펄타미난가 뭔가 있어요. 제가 잘 모르는데 여러 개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들로부터 베이스유를 받아서 그리고 여기에 있는 유럽 협회에 있는 이 회사들로부터 케미컬을 섞어서 우리가 사용하는 엔진오일을 이 브랜드들이 만들어서 파는 거예요. 참, 노사장이 이걸 왜 얘기하냐? 자, 베이스유는 어차피 다 비슷합니다. 케미컬을 어떻게 여기까지는 다 공통으로 써요. 근데 우리가 싸게 쓰거나 가짜 오일, 시중에 유통되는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우리나라에 뭐 많이 팔고 있는 캐스트롤이나 모빌, 모튜ල් 등등을 가짜 오일을 만들어서 대형 오일 회사들이 8,000원에 11,000원, 사실 그 가격에 유통이 될 수가 없는데 너무나 싸게 유통이 돼. 뭐야? 가짜 오일이에요. 여러분들이 못 믿겠으면 그 회사들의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세요. 가짜 오일을 구별하는 방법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짜 오일 진짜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 근데 이런 오일에 자기네 회사들이 갖고 있는 요만큼의 첨가제를 섞어서 오일이 이제 성능이 나눠지는데, 사실 엔진 오일은 열이 받았을 때 그리고 엔진이 빨리 돌았을 때 그 성능을 좌지우지하는데, 케미컬류도 중요하지만 베이스유가 2기유와 3기유를 섞어서 만드는 회사와 3기유만 갖고 만드는 회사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왜? 전체 오일량이 많으니까 70, 80%나 되니까. 근데 대부분 회사들이 3기유를 베이스로 만드는데 4기유를 쓰는 회사들이 있어요. 사실 모툴이라는 회사가 4기유, PAU나 그 다음에 에스테르 같은 거를 일반 차에 적용한 걸로 되게 유명한 회사인데, 그래도 그 양이 적은데 4기유, PAU를 제조해서 만들어서 공급하는 회사들은 엑슨모빌, 쉐브론, 이노에스 뭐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 노보스 엔진오일이 이 베놀에 있는 베놀이라는 브랜드, 독일에 있는 베놀 회사가 원래 독일에서 생산하면 좋겠지만 독일에서 생산하게 되면 세금과 독일 자체에서 엔진오일을 생산하게 되면 재생유를 일정 부분 이상을 써야 돼요. 이 베놀이라는 회사는 자기네가 판매하는 오일에 재생유가 들어갔을 때 다른 제조사로부터 어그로 공격을 당하는 게 싫어서 공장을 폴란드로 옮겼습니다. 폴란드에서 생산하게 되면 재생유를 안 섞어도 돼요. 회사는 독일에 있습니다. 본사는. 이 베놀이라는 회사는 4기유, PAU의 성분을 하는 쉐브론과 엑슨모빌로부터 베이스유를 받습니다. 물론 3기유가 섞이는 5W30 계열도 있지만 저희 0W 계열들은 4기유 PAU 베이스에, 물론 3기유도 살짝 섞이지만 대부분의 베이스유가 PAU입니다. 4기유는 쉽게 설명해서 오일의 분자는요, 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2기유는 더 심란하고 1기유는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게 3기유라고 보면 열이 받으면 얘네가 막 마찰을 할 때 서로서로 균일하게 마찰이 안 돼요. 그래서 오일의 점도가 서서히 붕괴가 되거나 제 능력을 못 내요. 근데 4기유나 5기유들은 일반적인 석유 정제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플라스틱을 만드는 공정 과정에서 별도로 빼는 거라서 오일의 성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4기유는. 그러니까 4기유들은 막 열을 받아도 오일이 버티고 움직이는 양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별도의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도 굉장히 뛰어난 유막을 형성하고 부드러움을 줘요. 대신에 PAO도 단점이 있어요. 그 단점을 누가 보완을 하느냐? 에스테르와 별도의 첨가제. 근데 우리 노보스 글라츠 오일에는 에스테르도 들어요. 에스테르 성분도 꽤 높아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MSDS 저한테 개별적으로 절차대로 요구하시면 다 보내드립니다. 사기유와 에스테르를 섞어서 만들게 되니까 굉장히 뛰어난 회사들 많죠. 근데 여러분들이 MSDS나 이 회사들의 제조공법을 구글이나 잘 검색을 해보시면 다 나와요. 대부분은 3기유 베이스로 만들어집니다. PAO가 들어가거나 에스테르도 굉장히 소량이 들어가요. 하지만 노보스는 이 0W 계열들은요, 특히나 이 40 무조건 강추, 말이 필요 없다. 얘는 성능, 부드러움, 정숙성 뒤집니다. 그냥 넣으면 게임 끝나요. 제가 M부터 해서 여러 차례 넣고 했고 저희 노보스 게러지 가면 포르쉐 등등해서 여러분들한테 직접 다 보여주는데 얘는 그냥 말할 필요가 없어요. 첨가물에 베이스 위에 PAO 베이스 위에 케미컬도 가장 좋은 거 넣고 거기다가 에스테르까지 들어 끝내주고 0W2030은 부드러움, 어차피 양은 비슷하게 들었는데 얘는 점도를 낮췄기 때문에 연비에는 되게 도움이 되는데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야 될 게 엔진 오일을 제조회사들이 점도가 낮은 걸 넣는 건 연비와 환경 규제를 충족하기 위한 거지 엔진을 위한 게 아니에요. 연비는 소폭 올라갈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엔진에는 계속해서 스트레스를 줍니다. 사실은 점도가 높은 게 좋은데 점도가 높으면 움직이는 게 무겁고 뻑뻑해져요. 근데 에스테르가 많이 들어가고 PAO가 들어가게 되면 입자 구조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점도가 높아져도 부드러워. 그래서 내가 무조건 강추. 근데 지금 우리 민성이도 쓰고 있는 5W40 여기는 PAO가 조금밖에 안 들어갔어요. 에스테르도 맛만 납니다. 근데 여기에는 엄청난 첨가물과 우리는 2기유를 섞지 않았어요. 3기유를 베이스로 가고 3기유도 쉐브론이라든가 뭐 좋은 3기유를 생산하는 제조회사들로 받았기 때문에 얘 넣으면 연비는 사실 우리는 절대 강조 안 합니다. 얘는. 근데 성능에서 죽습니다. 가솔린이 됐던 디젤이 됐던 성능으로만 달릴 때 느낌과 엔진의 성능으로만 뭐 무조건 강추. 근데 나는 노사장님 저는 그렇게 쏘는 사람 아니에요. 저는 일반적인데 엔진에다가 좋은 오일을 넣고 싶어요. 얘 하나로 끝내줍니다. 가장 많이 팔려요. 우리 모회사인 맨홀의 모든 제품도 얘 끝장나고요. 0W 계열들은 여러분 인터넷에서 찾아보세요. 베놀사의 하이엔드급 오일 엑스트림, AMG 그거를 베이스로 거의 8, 90%가 같기 때문에 이거 갖고 거짓말하면 큰일 납니다. 다 나와 있어요. 넣으면 끝나요. 지금 노보스몰에 1차 분량이 우리가 총 6,000리터가 조금 넘게 들어왔는데 서두르셔야 됩니다. 추석 끝나자마자 바로 배송 나가거든요. 노보스몰 가서 넣으시고 문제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이 오일 써보시면요, 여러분 다른 오일 못 씁니다. 지금 가짜 오일이 판치고 있는 이 시장에서 가장 좋은 가격에 좋은 오일을 쓰게끔 제가 이걸 했어요. 왜? 비싸냐 말도 하지 마세요. 엄청 싼 거예요. 이 성분으로 이 가격 못 나옵니다. 그럼 노사장 넌 무슨 제조 사기 바로? 생산. 노보스 끝. 중간 유통 없어요. 생산해서 바로 폴란드에서 배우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한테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할 수 있어요. 저 리터당 5,000원, 10,000원 더 먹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포기했으면 진짜 이거는 알아주셔야 돼요. 나는 진짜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에 좋은 오일을 공급하기 위해서 이걸 한 겁니다. 그리고 저희 오일 그냥 끝장납니다. 끝. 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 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간만에 조금 달릴 그런 차, 포르쉐 파나메라. 하지만 엔진은 달리는 엔진이 아니죠. 2톤이 넘는 차체에 340마력 정도. 파나메라 4. 예전에 리뷰를 했는데 왜 다시 rematch를 하느냐? 예전에는 완전 깡통에 에어 스프링도 없었고 좀 뭔가 겨울이었고, 또 차를 잘 몰랐고 제가 그때는. 지금은 아주 엄청나게 노사장이 날카로워졌죠. 그리고 영상 시작에 앞서 여러분들한테 깊은 사과를 먼저 드릴, 일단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아우디 A8을 할 때도 다른 차를 할 때도 이 폭스바겐 그룹에 있는 이 파나메라, 벤틀리, 아우디 A8이 쓰고 있는 이 플랫폼이 똑같다, 똑같을 것으로 나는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죄송합니다. 다르더라고요. 이게 기본 골격의 플랫폼 베이스는 같을 것 같은데 앞에라든가 뭐 서스펜션의 구조 등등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아우디 A8을 재작년에 리뷰할 때도 이렇게 뭐 다르다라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한테 제가 저는 같은 걸로 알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다시 한번 깊이 반성하고 더 명확하게 알고 얘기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자동차를 리뷰하는 유튜버가, 리뷰어가 그 내용을 잘 모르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는 왜냐하면 차를 구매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자칫 혼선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앞바퀴의 subframe의 구성이 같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 얘는 완전히 독특한 포르쉐 911이나 박스터가 쓰고 있는 구성을 크기를 키운 다음에 각도를 180도를 바꿔가지고 그리고 나서 위에다가 upper arm을 달아가지고 굉장히 독특한 구조를 썼어요. 그리고 이제 엔진 레이아웃의 지금 사진을 보시면 댐퍼가 굉장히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댐퍼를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완전히 삼각형 구도로 해서 바퀴 쪽에 그 knuckle arm이 움직이는, 바퀴가 전체가 움직이는 각도를 굉장히 마이너스 camber를 많이 주게, 이렇게 코너를 들어갔을 때 얘가 서스펜션의 arm이 분리돼서 자유로운 각도를 취하지 못하는 구조. 왜냐면 911이나 박스터가 썼던 그냥 맥퍼슨 스트럿에 하나의 피봇으로만 꽂혀있고, 911이나 박스터는 걔가 이제 단독으로 움직이니까 더 자유도가 있는데 얘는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위에 또 더 upper arm이 묶여있기 때문에 자유도가 별로 없으니까 대신에 움직일 때, 코너를 돌 때 바깥쪽 바퀴가 눌릴 때 완벽하게 밑에 부분이 바깥으로 벌어지게 움직이는 구성으로 마이너스 camber를 줄 수 있게끔 굉장히 과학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한 서스펜션의 원리를 복잡한 구도로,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기술이 있는 회사가 쓸 수 있는 방법인데, 그리고 이제 이 맥퍼슨 strut arm을 앞뒤를 롤을 묶어서 움직임에 제한을 두고, 그러니까 굉장히 강하게 지탱을 할 수 있겠죠. 흔들림이 없고, 대신에 knuckle arm이 자유도가 없어지니까 knuckle arm을 입체적으로 carving turn을 못하니까 포르쉐만의 전문 기술이 들어간 거죠. 엄청납니다. 이제 달릴 때 그런 것들이 나오고, 뒷바퀴도 제가 이제 이 구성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를 리뷰할 때 이거는 안 된다, 달릴 때 부족하다 내가 막 그랬잖아요. 근데 포르쉐 파나메라가 2009년에 처음 세상에 나왔어요. 지금으로부터 10년이 훨씬 넘었는데 그 당시에 포르쉐가 이걸 준비할 때 얼마나 얘네가 많은 준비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걔네가 기술이 있는 회사인데 준비를 해서 허투루 만들진 않았을 거예요. 옛날에 내가 터보고 뭐 GTS고 다 잘 간다고 했으니까. 근데 이 구성이 포르쉐 연구진들이 막 노력을 해서 파나메라에 맞게 세팅을 한 건데, 이걸 갖다가 타이칸에 넣어버리니까 타이칸은 더 무겁고 무게중심이 아예 바닥 쪽에 있으니까 타이칸은 이 서스펜션의 구조가 뒷바퀴의 그립을 살리기에 부족했는데, 파나메라는 포르쉐가 원래 이 서스펜션의 구조를 만들 때 파나메라를 위해서 만든 거니까 기가 막힙니다. 서스펜션의 구조가 진짜 기가 막히고요. 전에 거에 비해서 뭐 플라스틱 느낌이 나고 쌈마이가 드는 곳은 이 차는 없어요. 얘는 지금 출고가가 2억 가까이 되는 거라 그런지 몰라도, 그리고 뭐 소소하게 HUD도 생겼는데 HUD도 굉장히 멋있게 계기판이 그대로 올라간 것처럼 해서 HUD도 멋있고, 현재 눈에 보이는 부분에서 뭐 플라스틱을 써서 쌈마이다 이런 거 없고, 엔진의 진도 올라오지 않게 마운트도 전자 마운트로 좋은 게 들어가 있고, 미션하고의 궁합이 안 맞아서 미션이 병신짓을 한다 어쩐다, 미션이 프로그램 업데이트가 됐나 봐요. 미션하고 현재 궁합도 지금은 되게 잘 맞고요. 딱딱한 승차감에 쌈마이 느낌 잔진동 올라온다, 이 에어 스프링에서는 없습니다. Two chamber, 터보나 터보 S에서는 3 챔버가 들어갔는데 얘는 two chamber인데 전에 같지 않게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승차감이 되게 부드러워졌고, 부드러운데 덜렁덜렁 되거나 헐거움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기가 막히게 고급지면서 단아하면서 딱딱하지 않는, 정말 야, 이건 진짜 약점을 잡기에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약점을 잡을 수가 없겠구나 하는 게 들어갔고, 단 6기통의 제일 하급 버전 엔진, 이 340마력 정도 되는 엔진이 싱글 터보거든요. 양쪽에서 3개 3개가 묶여서 터빈의 트윈 스크롤을 움직이는 공기가 공급되는 관을 바꿔주는 트윈 스크롤이 아니고, 그 임펠라를, 터보 임펠라를 3기통이 앞쪽에 또 나머지 3기통이 뒤쪽에 큰 쪽을 줘서 어떠한 경우에도 터보렉이 생기지 않고 그 다음에 터보 boosting이 많이 필요할 때 지치지 않게 해주는 방식으로 잘 짜놓기는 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two stage 터보보다는 부족하겠죠. 근데 어쨌든 터보가 묵직하면서 경박스럽지 않고 터보 렉가 없게 잘 움직이는데 엔진이 빠리빠리 민감한 엔진은 아니에요. 빠리빠리 민감한 엔진은 아니고 적당하게 힘이 잘 쏟아져 나오면서 그냥 잘 가는 그런 수준? 근데 중량이 워낙 무거우니까 잡아 돌리면 어우, 근데 얘는 중량이 너무 나가니까 안 좋은 게 있는데 대신에 사륜이 그리고 뒷바퀴, 뒷바퀴가 얘는 뒷바퀴의 구조에서 난리가 납니다. 이 중량이 나가는 차를 100km가 넘는 속도로 주파를 하는데 그 브레이크, 무거운데 장난 없죠. 장난 없고요. 얘는 뒷바퀴 서스펜션이 거의 모든 걸 앞바퀴로 구동 가는 거 예술이고요. 악셀 지지면서 날아가는데, 야, 거의 뭐 전투 머신 아닙니까? 이 정도면 어떻게 이 중량의 차가 버텨주면서 뒷바퀴가 미는데 앞바퀴가 절대적으로 입체적으로 못 움직이는 서스펜션의 구조를 갖고 있는데 포르쉐는 포르쉐네요. 앞바퀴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뒷바퀴가, 노사장이 늘 말하는 조종성과 안전성의 capacity는 뒷바퀴에서 나온다 라고 내가 말하는 게 여기서 증명이 되네요. 앞바퀴의 그립이 부족한데 그걸 뒷바퀴가, 와, 뒷바퀴 진짜 미쳤네요. 막, 와, 날아갈 것 같은데 밟는데 뒷바퀴가 모든 걸 다 잡아. 와, 이게 진짜 스포츠카지. 2톤이 넘는 세단을 이렇게 몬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앞바퀴로 구동까지 가서 앞바퀴가 또 땡겨줘. 와, 씨발 진짜 미쳤다. 근데 이게 서스펜션의 구조가 앞바퀴가 입체적으로 움직이지 못하니까 불리한 점 뭐가 있냐, 코너를 들어갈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게 불리해요. 911도 이러거든? 911도 코너 들어갈 때 브레이크를 밟으면 내 맘대로 앞바퀴가 뭘 못해. 왜냐면 얘가 서스펜션의 구조가 너무나 정직하게 위아래로만 앞바퀴가 움직이게끔 돼 있어가지고, 와, 에어스프레이, 아, 씨발, 와, 진짜 포르쉐 너네 미친 새끼들이 맞구나. 진짜 외계인 성고만 한 거 맞아. 야, 이 등치가 앞뒤가 어떻게 똑같이 탁! 차체는 그대로도 바퀴만 따닥! 근데 잔진동은 올라오지 않아. 이건 소재와 설계와 세팅값에 거의 우주 최강 끝까지 갔다고 봐야 되는 거죠. 와, 진짜 코너 들어갈 때, 이럴 때 브레이크 바꿀 때만 앞바퀴가 딱 노면 추종성을 놔버리는, 전형적으로 911 GT3나 GT3 RS 탄 오너분들이 익숙하지 않은 상태에서 코너 들어갈 때 약간 시겁해지는, 뭔가 바퀴를 꺾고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그냥 쭉 미끄. 근데 금방 잡기는 하는데, 근데 이 상황은 웬만한 사람이 이 코너에서 그 브레이크 밟는데 왜 이렇게 가? 이 상황은 별로 없어요. 어차피 구동이 가면서 살아나니까. 와, 근데 진짜 와, 장난 없다. 어떻게 차를 이렇게 만들었지? 그리고 브레이크가 얘는 현재 디스크가 약간 구식의 디스크가 들어가서 좀 별로 안 좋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했는데, 근데 브레이크는 오씨 어떻게, 아, 근데 ABS는 존나 들어오네요. 앞에가 무거운가 봐. 앞으로 이게. 근데 차가 또 꼬꾸라지지는 않아? 안 꼬꾸라지는데 ABS는 왜 들어오나? 아, 앞바퀴의 서스펜션의 구조 때문에 앞바퀴가 미끄러지는 거지. 그지? 앞바퀴가 입체적으로 딱 이렇게 바뀌질 못하니까 편평비의 유지가 너무 많으니까 잠겨버리는 거야. 그래서 ABS, 얘는 다른 차처럼 앞으로 꼬꾸라지면서 그로 인해서 앞바퀴가 모든 걸 다 떠안아서 ABS가 들어오는 존망의 세팅값이 아니고 꼬꾸라지진 않아요. 꼬꾸라지지는 않는데 이 서스펜션의 움직임이 한쪽으로 눌렸을 때는 마이너스 camber로 이빠이 벌어질 수 있는데, 양쪽이 같이 눌려야 되는 급브레이킹 시에는 양쪽 바퀴가 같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앞바퀴의 그립이 살짝 모자란 거야. 근데 뒷바퀴에서 사정없이 잡아당겨 주니까 와, 진짜 옛날에 내가 운전 실력이 많이 부족했을 때, 그리고 차를 지금만큼 많이 못 알았을 때, 그때 터보 S나 터보를 리뷰한 게 너무 후회가 네. 지금 리뷰했으면 날라다녔겠네요. 아주 그냥 파나메라를 쪽쪽 빨아가지고 아마 그냥 지금도 납기되기가 2년인데 앞으로 납기되기 3년, 4년이 될 수도 있겠네요. 진짜 파나메라는 이 포르쉐 이 새끼들은 미친 새끼들이 많네요. 어떻게 대형차를 이렇게럼 만들었어. 야, 그러면 여기서 고속주행까지 하나 딱 보고, 그리고 나서 아니지, 여기서 일단 엔진오일 PPL을 한번 살짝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차에 걸맞는 엔진오일 광고 딱 보시고 고속주행 보고 나서 1부 마무리.
자, 파나메라 4의 고속주행은 과거에 제가 터보나 뭐 이런 거 할 때는 좀 이때랑 많이 다르죠. 얘는 지금 세팅값이 많이 바뀌었으니까. 재작년 2, 3년 전에 했던 파나메라 4 일반 댐퍼는 고속에서도 그 딱딱함이 굉장히 좀 불쾌함을 주고 운전을 피곤하게 만들었는데, 현재 잘 다듬어지고 세팅이 잘 된 요 파나메라 4의 에어스프링의 이 고속주행 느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벤츠, 아우디, bmw, 현대 뭐 등등 고급 세단들하고 완벽하게 다른 느낌을 하나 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차체, 이 승객이 타고 있는 이 탑승 공간 뼈대랑 엔진 미션과 바닥과 닿아 있는 바퀴 부분이 각각 분리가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분리가 돼서 뭐 이렇게 막 허물허물하고 막 물렁물렁하고 막 난리가 나는 게 아니고, 딱 차체, 사람이 타고 있는 이 탑승 공간과 차체는 무중력 상태로 간다고 봐도 돼요. 그리고 엔진과 미션은 정확하게 고급진 소재의 알루미늄 합금과 엄청난 설계 공법으로 완벽하게 진동 파동이 딱 억제가 돼 있어요. 미션을 잡아주는 마지막 단의 엄청난 그 뼈대 보강 같은 스틸 부분을 통해서 간혹 미션의 진동이 살짝 올라올 때도 있는데 거의 못 느껴지고요. 바퀴 4개가 정확하게 노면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차체는 그대로 가요. 꼭 롤스로이스나 이런 고급 대형차들이 주는 차체는 그대로 가고 바퀴만 따로 노는 이 진동들이 안으로 들어오지를 못해요. 서브 프레임의 방대한 알루미늄에서 완벽하게 그거를 제어를 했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제어를 했겠죠, 포르쉐의 기술로. 그리고 여기 들어가 있는 2 챔버의 에어스프링은 엄청나게 똑똑한 ECU의 자세 컨트롤의 명령 수행을 받는 것 같아요. 아무리 달려도 승객석은 지금 이 엔진의 진동, 그 다음에 머플러를 통해서 나가는 머플러의 진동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뭔가 지금 진동이 있어, 일어나고 있어. 근데 안 들어와요. 되게 신기해요. 스포츠카의 브랜드에서 이런 차를 만든다는 게 되게 신기한데, 얘네들의 기술이겠죠. 포르쉐의 기술. 차가 가는데 엔진이 막 움직여서 진동이 생겼어. 근데 분명히 진동이 생기는 것 같거든? 뭔가 움직이는 것 같아. 근데 안 들어와. 머플러를 통해서 배기 압력이 와! 아! 이렇게 하고 머플러가 떠는데 머플러의 진동도 들어오질 않아요. 그리고 미션의 진동도 들어오지 않아요. 왜? 왜 그럴까요? 엔진을 잡아주는 마운트가 전자제어를 예전에 내가 리뷰했던 건 깡통 모델이라 그게 없었던 거지. 근데 얘는 엔진을 잡아주는 마운트, 그리고 엔진도 미묘하게 다듬어졌고, 미션의 프로그램 로직이 많이 발전됐어요. 예전에 엔진에서 나쁜 진동 들어오고 잔진동에 뭐에 미션하고 궁합이 안 맞아서 내가 좀 싫어했는데, 이 세계 유일 그 어떤 대형차도 쓰지 않, 벤틀리도 썼나? 벤틀리도 썼던 것 같은데, 이 폭스바겐 그룹에서 ZF로부터 유일하게 이 폭스바겐 그룹에 포르쉐나 벤틀리도 이게 들어갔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안 들어갔나? 유일하게 대형차인데 세로로 돼 있고 2톤이 넘는데 더블 클러치가 들어가 있죠. PDK, 포르쉐 더블 Kupplung. 뭐 쉽게 말하면 포르쉐 따브로 구라치죠. 따브로 구라치. 보통 이 급의 차들이 더블 클러치를 안 쓰죠. 오토매틱 토크 컨버터를 쓰는데 더블 클러치가 들어가면서 8단. 그러니까 얘가 이 토크 컨버터가 아니고 lockup 클러치가 붙질 않기 때문에 이 엔진에서 나오는 힘을 전달하는 이 느낌이 부드러운데 명확하면서 되게 깔끔해요. 그래서 고속주행을 할 때 느낌이 더 좋아. 얘가 쓰고 있는 서스펜션의 구조 자체가 이 앞바퀴가 아예 그 여유가 없어요. 유격이라는 게. 근데 이게 고속으로 달리면서 여기에서 생기는 잔진동의 펄스로 분명히 승객석에 문제를 줘야 되는데, 포르쉐가 보통 새끼들이 아니잖아요. 외계인을 잡아다 지하실에서 송고문을 해갖고 차를 만드는 애들인데, 근데 왜 송고문을 하는 거야? 그냥 순순히 그냥 협조하라고 하면 될 거를. 그래서 이 앞바퀴의 구조가 너무나 단순하고 무식하게 생겼는데 엄청난 부싱과 1950, 60년대부터 만들었던 911이 썼던 그 맥퍼슨을 반대로 뒤집어 놓고 위에 W15를 이빠이 캠버각을 줘가지고 이 구조에서 오는 앞바퀴의 철옹성 같은 단단함, 그리고 거기서 생기는 잔진동의 펄스든 뭐가가 생기는 걸 엄청난 알루미늄 합금의 subframe과 엄청난 알루미늄의 knuckle arm, lower arm, upper arm, 그리고 엄청난 부싱을 넣고, 그렇게 해서 에어 스프링의 댐퍼까지, 상단 마운트, 제가 늘 강조하는 알루미늄 합금이 주는 고급스러운 승차감, 알루미늄 합금이 잔진동을 상쇄한다. 야, 이거는 내가 늘 말하지만 파나메라가 이것저것 전에 뭐 내가 원가 절감을 해서 뭐 안 좋다 어쩌다 잔진동에 시끄럽다 딱딱하다 막 깠는데, 내가 아무리 포르쉐를 구조적으로 얘네가 너무 옛날에 억지로 911 거를 이렇게 해갖고 만들었기 때문에 이건 아니다, 이 구조적으로 이런 대형차에 이런 걸 넣으면 되냐 안 되지 않느냐, 앞바퀴의 서스펜션이 이게 뭐냐, 911 거를 뒤집어 놓고 장난 까냐 나랑 지금 막 하고 싶은데, 달려보면 기술의 끝판이죠.
이게 기술인 거예요. 구조적으로 봤을 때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대형차 2톤이 넘는 거에 이런 구조를 썼지? 근데 달렸는데 이 미친 말도 안 되는 이 느낌. 고속에서의 칼치기. 야, 이게 포르쉐지. 이런 게 포르쉐지. 이렇게 해줘야, 어? 에어 스프링과 댐퍼의 기가 막힌 세팅과 각 바퀴의 독립성을 줘서 고속에서 칼질을 할 때 이 등치가 전혀 전혀 문제가 안 되고 이 뒷바퀴의 capacity 어쩔 거야. 앞바퀴가 부족해서 언더가 날랐는데 뒷바퀴가 앞바퀴의 부족함을 허용하지를 않습니다. 미쳐버립니다. 다시 일반 주행으로 넘어갑니다.